Patiently waiting on my dreams to come true, hoping and praying one day that they do. Oh, I don't know how and I don't know when, jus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우리 한, 우리 한 시월 달부터 계속 만나자 만나자 하고 못 만나가지고 엄청 반가운 것 같아.
진짜 최근부터 진짜.
근데 나도 그걸 너무 오래 들으니까 그거를 그냥 뭐.
제가 찍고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까슬까슬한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두 겹 약간 노력이 필요한 옷이야.
진짜.
이런 스트라이프 처리된 청바지를 입었는데 이 청바지가 진짜 큰 거, 어, 택도 안 뗐네. 이렇게 패턴이 있는 top을 입었어요. 포인트로 청바지가 살짝 보이는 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긴 원피스인데도 이런 패턴들 때문에 되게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엄청 잘 입고 있어요. 이런 색상의 코트입니다. 빳빳하면서도 여기 숄더가 약간 이렇게 어깡처럼 박시하게 딱 각이 잡혀가지고 원피스를 덮을 만큼 엄청 긴 기장의 코트고, 오늘 이렇게 입고 립 두 개 챙기고 립밤. 요즘에 너무 건조해가지고 립 바르면서도 립밤을 조금 얹어줘야 건조한 게 좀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즈프럼 트랩 워터 에센스인데 요 에센스에다가 오일을 좀 넣었어요. 근데 이 오일이 되게 수성 오일이라고 해서 물이랑 되게 혼합이 잘 되는 오일이거든요. 히터 때문에 너무 건조하잖아요. 그때 이제 마스크 쓰기 전에 착착 뿌려주고 마스크 쓰면 건조한 게 좀 덜하더라고요. 여기 살짝 오일 성분이 있어가지고 얼굴이 되게 촉촉해지면서 이거 뿌리고 나가면 좀 건조한 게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뿌려줘도 약간 정전기도 안 나고 되게 좀 차분해지는 윤기가 좀 나더라고요.
음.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편하시고 이쪽에 앉으세요.
와, 볶아놓은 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저는 집에 들어와서 이제 씻었습니다. 뜨샤를 한 다음에 이렇게 찬물을 마시고 좋아하는 잠옷인데 이걸 입고 자지는 않아요. 저는 뭔가 이렇게 긴팔 긴바지를 입고 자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씻고 나서 활동복처럼 입기에는 좋더라고요. 이즈프럼 트랩 워터를 한번 뿌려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타입, 그냥 오일을 넣은 것과 넣지 않는 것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아침에는 그냥 순수한 트랩 워터를 사용하는 게 더 좋았고 조금 더 영양감을 넣어줘야 하는 저녁 시간에는 이런 오일이 좀 들어간, 오일이 섞인 트랩 워터를 뿌리면 조금 더 수분감이나 영양감이 꽉 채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피부의 진정이랑 안정을 케어해주는 제품인데요. 저도 오늘 좀 장시간 외출을 하다 보니까 피부가 조금 예민해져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네 가지 라인 중에서 오늘은 요 그리니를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hemp seed carrier 오일이랑 베르가못 오일이 들어가 있고 홀리 바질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천연 그린색을 나타낼 수 있는 거거든요. 이즈프럼의 제품들은 다 색깔이 노란색, 빨강색, 파란색, 초록색 이렇게 다양한데 인공색소를 사용하지 않고 천연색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심하고 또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좋은 점이었던 것 같아요. 피부 안정이랑 진정에 탁월한 성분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진정 성분으로 피부를 좀 안정감 있게 깊게 가꾸어주는 그런 오일이거든요. 저는 그리고 또 하나 사용법이 앰플이랑 섞어 바를 때도 있어요. 거의 끝이 다 보이는 앰플인데 수분감도 꽉 채워주면서 이렇게 약간 쫀쫀하게 앰플이랑 블렌딩했을 때 흡수가 진짜 잘 되거든요. 싹싹 발라줍니다. 향이 되게 강하진 않거든요. 근데 은은한 향이 나서 오히려 저는 강한 것보다 이렇게 은은하게 나는 향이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나이트 케어까지 끝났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이건 맥주야. 와사비를 좀 듬뿍 넣어서. 음. 편집을 좀 하고 그리고 기획안 쓸 것도 있어가지고 기획안도 쓰고 이거를 좀 마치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개운합니다. 이즈프럼 트랩워터 모어 라이크 에센스 무색무취 제품인데요. 저한테 되게 잘 맞는 병풀이랑 콜리플라워, 무화과 추출물로 피부가 영양분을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을 첫 번째로 만들어줘요. 이렇게 우선 첫 번째로 발라줬고 요즘에는 또 겨울이다 보니까 기초 케어를 또 탄탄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요즘에 진짜 진짜 잘 바르고 있는 제품인데 이즈프럼 쓰리 블렌드 오일이라는 제품이고 그중에서도 골든을 바를 거예요. 건성 타입인 저한테는 진짜 진짜 잘 맞아서 요즘 정말 잘 바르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일을 되게 좋아하고 총 네 가지 라인 중에서 가장 깊은 영양감을 가진 골든 제품을 발라줄 건데요. 끈적임 없이 발리면서 피부 장벽을 좀 강화시켜주고 피부에 영양감이 꽉 채워져 탄력감까지 느껴지는 제품이거든요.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즈프럼이라는 브랜드는 내외면의 결핍을 채움으로써 온전한 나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데요. 쓰리 블렌드 오일은 이즈프럼에서 첫 번째로 선보이는 제품이에요. 쓰리 블렌드 오일은 캐리어 오일, 에센셜 오일, 자연유래 컬러 오일을 블렌딩해서 색감부터 향취, 그리고 피부에 닿는 순간 느껴지는 깊이감까지 모두 전달하는 mindful 스킨케어 제품인데요. 이 쓰리 블렌드 오일은 특히 수성 제품과 잘 섞이기 때문에 몸에 물기가 남아있어도 겉돌지 않고 잘 발리더라고요. 저는 특히 겨울철에 샤워 후에 물기를 살짝만 닦아낸 상태에서 바로 발라줘요. 평소에 오일 제품에 약간 거부감을 느끼셨던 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호텔 가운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름 기대를 했는데 진짜 완전 폭닥폭닥하게 겨울용으로 너무너무 따뜻한 거예요. 안에도 보면 이렇게 수면 바지 재질이 온몸을 휘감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좀 푸짐하게 시켜봤는데 맛있겠다. 음, 음. 오늘 아침은 피부를 좀 환하게 케어할 수 있는 브라이트 로지 오일을 사용해 줄 거예요. 저는 이 오일을 아침 세안에도 이용해 줄 건데요. 미온수 칠백 밀리리터에 쓰리 블렌드 오일 세 스포이드 정도 넣어서 얼굴 전체에 세안하고 수건으로 가볍게 물기만 톡톡 닦아주는 건데요. 쓰리 블렌드 오일은 수성 제품과의 혼합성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잘 풀어지면서 세안할 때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때 이렇게 아침 세안으로 퍼팅 세안을 하면 그 속건조가 심했을 때 그런 빳빳한 느낌이 정말 덜하고 이렇게 살짝 오일감이 얼굴에 쌓이면서 피부가 훨씬 부드럽고 촉촉하게 느껴져가지고 요즘 정말 거, 겨울철에 만족하면서 세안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닦아주고 이 퍼팅 세안의 좋은 점이 이렇게 아침에 세안했을 때 그런 건조함을 느낄 새가 없다는 거? 그 피부 조직이 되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해져서 저는 요즘에 퍼팅 세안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고 있는데 특히 아침에, 아침에 퍼팅 세안을 하고 이제 기초 케어를 하고 화장을 하면 메이크업 했을 때 먹는 게 진짜 다르거든요. 또 브라이트 로지로 한번 싹 발라줄 거예요. 건조한 편이라서 이렇게 오일을 한번 싹 덮어주고 이렇게 하면 요즘에 제가 하고 있는 모닝 루틴, 아침에 하는 스킨케어 방법이 끝났어요.
Yeah.
하고 제가 모자를 되게 좋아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앞에 이런 로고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겨울 퍼 모자. 와우. 이렇게. So cute. 택배가 또 있어요. 짠. 요거는 블로퍼예요. 요런 블로퍼. 블랙이랑 베이지 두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베이지 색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요거는 그래서 엄청 귀엽게 그냥 청바지에다도 잘 입을 것 같고 요런 부츠예요. 음, 발목 위까지 올라오는 앵클 부츠인데 이렇게 살짝 밑단이 투박한 느낌이거든요. 와이드 팬츠 입었을 때 입을 신을 부츠가 필요해가지고 앞에 코가 둥글어서 귀여워요.
굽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데일리템으로 올 겨울에 되게 잘 신을 것 같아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바라클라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바라클라바 색상이. 그리고 하나 더 구매했는데 그거는, 그거는 이런 아이보리 색상인데 감싸지는 느낌? 사이트마다 조금씩 느낌이 다를 것 같아서 두 가지 다른 곳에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게 조금 더 부드럽고 얇은 느낌이 나고 이게 조금 더 탄탄하고 좀 텐션감 있으면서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담당자분 한 분 더 들어올 건데 한 조금만 기다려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네.
지는 않을게요.
네네.
대화 할인 장소 이렇게.
근데 딴, 딴 것도 있으니까.
어, 이 근처로 한번 찾아볼까?
어. 고데기.
고데기? 어, 진짜?
언제 올릴지 몰라.
그러면 짠.
<laughs>
너무 마음에 드니까 하려고 했었어. 너무 예쁘다.
이제 내년?
땡기려고 전화했거든. 근데 예약이 찼다는 거야. 이거는 아니겠지? 이제 마감했어. 이건 아니겠지?
우리 바로
복잡하네. 그리고 수염 때문에.
응, 응.
맛있어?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예뻐. 이거 안에는 뭐야?
한번 열어봐봐.
그냥 종이로 확 뜯어봐. 색깔 예쁘지? 빨리 담아놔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아니야, 나 언니가 맨날 챙겨줬잖아. 잡혔어. 좀 이렇게 예쁘게 선물이랑 같이. 언니 그러고 한, 한 장 더. 왜냐면 언니 하나 주고.
뭐 하나 깔끔하게.
제대로 하나?
그러니까
예약?
어, 네 번째. 조금 있으면 우리가 딱 원하는 시간에 먹을 것 같아.
어, 왠지 딱 그렇게 먹을 것 같아. 갑시다. 언니 우리 두 개 시키길 잘했는데? 덜어놓고 먹어야 하는데? 그래.
너무 추워요. 자동 두 개야.
The life you deserve, but never demand.
아니, 괜찮지?
Patiently waiting, patiently waiting till then.